어머니께서 이렇게 애원하시는 이유가 뭘까? 중고등부답게 도복소리가 장난이 아니다. 성현이의 야무진 뛰어앞차기, 승호의 작살나는 기합소리, 형눈빛에 쫄았노 크크 지웅이의 채공도양 맛있고 은호 기합도 기깔나네. 보이지 않는 실이 길을 막았나 보다.
조금 심심하니 목소리 좀 바꿔주고. 이안 니들 발차기 야무진데. 행위예술 좀 봐. 바닥의 기운이 수상해.
나 이거 얼마 전에 봤어. 이 정도면 시그니처 포즈인데?
어려운 기술인 건 알겠어. 너네 오늘 왜 그러는 거야?
우와, 다리 찢어지는 것 봐. 난 이 동작 부분이 참 맘에 들어.
종섭이가 보여줄 게 있대.
언니, 이게 맞아? 어머니께서 애원하시는데?
음악 부업은 접어두고 본업 보여드리자. 대회 나갈 때마다 입상하는 애야.
마지막 공연이야. 느끼해 죽겠네.
그래도 신나긴 하지.
채아의 Aerial, 지우의 House Turn.
여자팀은 귀엽진 않지만 귀여운 노래를 뽑았어.
마지막 막내는 귀엽긴 해. 격파 시범이 남았었네.
이게 열네 살 파워야. 반대쪽 열네 살도 죽이네. 뭔가 당하는 사람이 더 힘들어 보이는데.
왜 새끼공주냐고? 왜냐면 말이야, 다음에 알려줄게.
여기 열네 살들은 뭘 먹은 거야? 드디어 진짜 구백도를 보는구나.
마지막은 귀여운 막내가. 아, 맞다. 새로운 막내 있었어.
기합도 제대로네.
위프 에이스인데 이제 중학생이 돼서 전역부로 왔어. 괜찮아, 형이 깨줬어.
난 지금 첫 대사인데 벌써 끝났네. 잘가.